네, 오늘 일단 날씨가 너무 좋아서 네, 좋은 것 같습니다. 작년에 불이 두 번이 나서 이 일대가 또 훼손이 많이 됐는데 식목일을 맞아서 우리 여러 단체 회장님들 또 공무원분들 또 특히나 우리 새마을 유광희 회장님을 비롯한 새마을 회원님들, 정문영 회장님을 비롯한 바르게 회원님들, 그리고 김종갑 주호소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어, 자총 회원님들 이렇게 많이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영도가 어, 영도에서는 우리 봉래산이 보물이지만 부산에서는 저는 우리 영도가 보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네, 뭐 고령화도 제일 심하다, 또 인구가 줄어들고 있다, 여러 가지 걱정들이 많지만 늘 그 어느 지역보다 우리 영도 주민들은 어디 가면 우리 영도 사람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영도를 사랑하는 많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힘 합쳐서 오늘 정성을 다해서 나무도 심고 또 정성을 다해서 지역을 위해서 열심히 어, 지혜를 모으면 영도가 저는 부산에서 최고 가는 도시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어, 오늘 나무 많이 심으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맛있는 점심 도시락 함께 같이 먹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